What up guys? I'm Gun. 네, 오늘도 유튜브에 나오는 동영상을 가지고 5가지 표현을 5분 동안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룬 동영상은요, 미드 Corporate이라는 동영상입니다. Corporate, 이 미드인데요. 회사 생활을 다루는 또 드라마예요. 근데 오늘 다룬 동영상은 이제 회사 생활을 많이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죠. 막 상사의 어떤 갈굼, 막 언제 잘릴지도 모르겠고 무슨 일 터질지도 모르겠고 막 장난 아니죠. 정말 미친도록 막 죽고 싶을 때도 많겠죠. 그래서 이런 지금 회사 생활의 어떤 이런 모습들, 특히 조금 안 좋은 모습들에 대해서 동영상으로 나온 이제 이건데요. 여기 나온 표현들을 또 배워보시면 또 회사 생활의 어떤 애환을 더 잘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표현은 뭐냐면요. 처음부터 참 우울합니다. Everyone here is hanging by a thread. Everyone here. 모두들, 여기 있는 모두들은 is hanging, 매달려 있어요. By a thread. 뭐에 매달려 있냐면 thread, 실 한 가닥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불안불안 위태위태합니까? 그죠? 그래서 이게 지금 hang by a thread 그러면은 위태위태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everyone here is hanging by a thread. 모두가 여기 있는 모두는 지금 위태위태합니다. 이거 당연히 쓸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뭐 그들의 회사가 굉장히 위태위태합니다. 그러면 their company is hanging by a thread. 이렇게도 응용할 수 있겠죠. 그들의 결혼 생활이 굉장히 위태위태해요. 그러면 their marriage life is hanging by a thread. 이런 식으로 위태위태하다라는 말하고 싶을 때 이거 쓰면 굉장히 또 맛깔스럽게 표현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또 이제 회사 생활 하다 보면은 막 이러죠. 막 기계처럼 뭐 어떤 목적을 하는지도 모르게 시키는 대로만 하죠. 그래서 뭔가 마음이 공허해. 그래서 공허한 마음을 계속 채우고, 그래서 이런 말을 합니다. We are all just trying to fill the void. We are all just trying to fill the void. 우리 모두, we are all, 우리 모두는 just trying to 노력합니다. Fill the void. 채우고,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Void란 말은 공허함, 빈 곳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노력합니다 라는 거죠. 정말 슬픈 얘기예요. 그죠? Fill the void. 이거 챙겨가셔야 되는데요. 말 그대로 예를 들어서 헤어졌어요, 애인과. 그래서 새로운 애인을 만났습니다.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그러면 I got a new boyfriend to fill the void. 그러면 나는 새로운 남자친구를 얻었어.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겠고, 또 꼭 마음의 공허함뿐만 아니라 실제적인 공석, 어떤 빈자리를 메꾸는 말을 할 때 쓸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he filled the void while you're on vacation. 그러면은 너가 휴가 간 동안에 그가 빈자리를 채웠어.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fill the void, 공허함을 채우다, 빈 곳을 채우다. 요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막 스트레스가 막 장난 아니죠. 그래서 이제 정말 터져버릴 것 같은 것처럼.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They could snap at any moment. They could snap. 그들은 snap. 원래 snap이란 말은 딸깍 부러지다, 뭐 딸깍 이런 의미가 있는데 또 폭발하다는 의미도 있어요. Snap이란 말은. 그래서 they could snap. 그들은 폭발할 수 있어요. At any moment. 어느 때라도. At any moment. 그러니까 언제 터질지 모른다는 거죠. 어느 때라도. 여기서 이제 챙길 표현은 at any moment라는 이제 표현이에요.
어느 때라도 우리가 보통 어떻게 우리가 한국에도 보면 지진이 요즘 많이 일어납니다. 근데 그 지진이 언제 일어날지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Earthquakes can happen at any moment. 그러면은 지진은 언제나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at any moment 그러면 언제든지라도 어느 때라도 이런 의미를 쓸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꼭 기억하시다가 유용하게 써보시기 바라고요. 아, 그리고 이제 너무 피곤하고 야근하고 막 힘들어 지치죠. 그렇다 보니까 너무 피곤해서 화장실에 잠깐 쪽잠을 이렇게 자고 있었나 봐요. 근데 상사가 여기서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I thought you were dead. 나 너 죽은 줄 알았어. But turns out you were sleeping on the toilet. 근데 밝혀졌네. 너가 변기 위에서 자고 있는 걸로 밝혀졌네. <laughs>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 장난 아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서 배울 표현은 turn out, 뭔가로 드러나다, 밝혀지다, 몰랐던 것들이. 이 turn out은 it turns out 패턴으로도 많이 써요. 그래서 it turns out that blah blah. 예를 들어서 한 여자를 좋아하게 됐습니다. 근데 알고 봤더니 그 여자가 내 여동생의 친구였어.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it turns out that she is a friend of my sister. 이런 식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turns out, 드러나다. 네, 그리고 이제 또 회사 다니면 또 이거 물어봅니다. 야, 너 파워포인트 잘하냐? 엑셀 잘하냐? 그래서 능숙한가? 이렇게 물어봐요. Are you PowerPoint proficient? Proficient라는 표현은 이제 능숙한. 그래서 너가 파워포인트에 능숙하냐? 그러면 Are you PowerPoint proficient? 엑셀 잘해? Are you Excel proficient? 너 중국어 잘해? Are you Chinese proficient? 이런 식으로 뭔가 어디 능숙하냐라는 말하고 싶을 때는 뭐 proficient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회사 생활의 애환을 담은 표현 5가지를 배웠는데요. 꼭 기억을 하셨다가 또 일상에서 유용하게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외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외운 거를 실상에서 쓰지 못하면 또 이거는 아무 쓰잘데기 없는 거죠. 꼭 활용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